찬송가 144장, 찬송가 144장 1절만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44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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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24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2장 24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밑에 핵심 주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탄과 치르는 싸움은 육의 싸움이 아닌 영적 싸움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실패보다 그 후에 회복하고 복음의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성도는 현재 실패보다는 그 후에 회개하고 더 성숙하고 능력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죠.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들의 이권을 위해서 다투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24절을 보시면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그러니까 누가 이 예수님의 배반자인가에 대해서 논쟁한 직후에 이 제자들 사이에서 도대체 누가 더 큰가에 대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좀 이해가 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배신자가 누구냐라는 그런 심각한 질문에 대한 그런 해결책 없이 갑자기 자신들의 이 자리 다툼으로 이야기가 전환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같은 그런 문제는 제자들이 이 배신자에 대한 문제에 관해 이야기하다가 자신들의 위치에 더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나는 배신자가 아니다라는 그런 소극적인 그런 논쟁에서부터 내가 더 크다라는 이런 적극적인 논쟁으로 이야기가 갑자기 전환됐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어색한 분위기를 마치 회피하고 자신들의 이기적인 욕망을 이렇게 드러냈던 것입니다. 참 너무나도 이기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무거운 분위기도 피하는 그런 회피하는 그런 자리를 마치 자신의 이권을 다투는 그런 자리로 변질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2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26절도 보시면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죠. 26절을 보시면 너희는 그렇지 않으며 라고 했습니다. 너희는 그렇지 않으며. 여기서 가리키는 너희는 누굴까요? 너희는 그렇지 않으며. 여기서 너희는 제자들이지만 앞절에서 말한 이방인들에 대한 그런 대칭되는 말이라는 점에서 누가는 이 당시에 이 기독교인을 전체적으로 기독교인을 염두에 두고 말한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인간 관계가 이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에 있지 않고 그 지배의 횡포가 오히려 정당화되지만 기독교인들은 결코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밑에 보시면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여기서 큰 자는 이제 젊은 자와 이렇게 대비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갖추어야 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갖추고 있어야 할 그런 삶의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25절에서 제사한 이 이방인들의 집권자들과는 좀 반대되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누가는 이 말을 소개하면서 당시의 초대교회의 질서를 바로잡기를 희망했던 거예요. 즉 이는 당시에 교회 내에서 자리의 높고 낮음에 대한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누구보다도 하나님은 잘 알고 계셨죠. 그리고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이 누가가 또한 이 글을 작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27절을 보시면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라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섬김을 받는 자와 섬기는 자를 대비시킨 문장이죠. 그렇죠? 즉 큰 자가 작은 자로, 지도자가 섬기는 자로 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앉아서 먹는 자는 일반적으로 유대 생활 속에서 종을 둔 이 주인, 그러니까 또는 앞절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이 지도자, 집권자들과 같이 이렇게 시중을 받으면서 음식을 먹는 그런 손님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런 대비된 이야기를 하신 후에 너무나도 뻔히 보이지만 앉아 먹는 자가 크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대비적인 효과는 고조시키고 있는데 곧이어서 언급되는 문장을 강조하는 효과를 또한 줍니다. 또 밑에 보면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특히 예수님을 배우고 따르는 이 제자들에게 이 말씀은 곧 이 제자들에게 규범이 되죠. 또 모범이 되는 그런 스승을 배워야 함과 또 아울러서 그를 따라서 실천해야 한다라는 이 말씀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28절을 보시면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 좀 약간 슬프죠, 문장이. 너희들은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함께한 자들이잖아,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 이런 말투로 하셨을까요? 이제는 시간이 진짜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마치 작별 인사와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이 구절은 마지막 작별 인사와도 같은 그런 암시를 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까지의 공생애 활동을 하는 동안 함께 웃고 함께 즐겁게 또 떠들고 또 함께 고통을 나눴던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의 고생을 격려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울러서 이 제자들을 자신의 길을 따라가는 모범자들로 인정하고 앞으로 닥칠 위험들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했던 그 길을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달려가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격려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오늘날에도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과 같은 이런 길을 가야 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또 낭망하지 말고 예수님과 함께 웃고 또 고통도 나누고 또 함께 즐거워했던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 길을 헤쳐나가야 할 것입니다. 29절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왕권은 누구로부터 온 것입니까?
누구로부터 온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으로부터 이 온 이 나라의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이 통치권이 누구에게 맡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맡기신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통치권을 예수님은 누구에게 넘기셨습니까? 제자들에게 넘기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그러니까 이 다스림을 너에게 맡긴다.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온 그 권한과 권위가 이제는 누구에게 옮겨지는 것입니까? 제자들에게 옮겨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랬듯이 나도 그렇게 위임을 한다고 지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위임이 하나님의 위임임을 알리시고 계신 것이죠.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일, 즉 하나님의 나라의 건설과 하나님 선포 활동이 중단되지 않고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지금까지도 전혀 수천 년 전에 전혀 다른 나라의 문화권에서 태어난 그분을 우리가 지금까지도 믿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 훈민정음 아시죠? 나라 말쌈이 등기게 달아, 그렇죠? 문자와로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지금 해석하면은 뭐 언어학자들이 해석해 주니까 우리가 잘 해석하지만 우리가 그때 당시에 불과 몇백 년 전입니다. 우리나라 언어예요. 몇백 년 전에 우리나라 언어로 쓰여진 그 훈민정음조차도 언어학자가 읽어주지 못하면, 해석해주지 못하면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글이죠. 그런데 수천 년 전에 작성된 성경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문화와 전혀 다른 그런 다른 문화권에서 태어나신 그런 예수님이에요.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지금 믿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누구 때문에 가능했을까요? 그의 제자들, 그리고 제자들의 제자들, 그리고 제자들의 제자들의 제자들이 계속해서 복음을 전파했던 그 증거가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선포 활동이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일들을 이제는 누가 감당해야 될까요? 우리가 감당해야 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그 복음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선포되려면 그 일들을 이제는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30절입니다. 너희로 내 나라에 앉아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31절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32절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32절을 보시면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여기서 보면은 이 배신의 책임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다시 말해서 배신의 책임이 자신의 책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고 굳세지기를 기도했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각자 자신의 믿음이 떨어질 때 예수님께 대한 배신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서 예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것은 베드로에게 끝까지 용기를 북돋아 주시기 위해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여기서 돌이키다라는 말은 회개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변절한 것이라는 그런 직접적인 예고 없이 이런 회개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쓰고 계세요. 이렇게 말씀을 쓰심으로 인하여서 변절을 간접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누가는 제자들의 이런 자랑스럽지 못한 이런 변절의 모습까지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은 축소하고 그런 완곡한 형태로 이렇게 변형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33절을 보시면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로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앞서 이 요한복음 1장 42절에 보시면 이 베드로라는 이름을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지어주셨죠?
반석이라는 그런 뜻으로 베드로라는 이름을 지어주셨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자신이 직접 베드로라는 이름을 부른 것은 이곳에서만 나타납니다. 각별한 뜻이죠. 그러니까 이 베드로라는 이름이 반석이라는 의미에 걸맞게 변할 수 없고 굳건하고 단단한 그런 의지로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을 이 베드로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닭 울기 전에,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변절의 정확한 시각까지도 예수님은 알고 계시죠. 닭 울기 전에, 정확히 말씀드리면 닭이 이제 두 번 울죠. 근데 두 번 우는데 한 번 울고 그다음에 또 한 번 울고 또 울기 전에 그 전에 이제 또 베드로가 부인을 합니다. 세 번을 부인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일어나지도 않는 그런 일들을 마치 일어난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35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35절에 보시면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전대와 주머니와 신도 없이 보냈을 때, 한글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자들은 당시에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선교 활동을 했을 때 부족한 것이 없었다고 대답합니다. 이렇게 대답하면서 예수님과 일치된 견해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 말은 선교 활동 당시에 전도를 받은 사람들의 친절을 먹고 자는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그들이 예수님과 이 제자들의 활동을 환영했다라는 그런 거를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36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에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먼저 겉옷을 팔아 칼을 사라고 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반드시 겉옷을 팔라는 지시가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는 앞에서 언급한 이 전대를 가져 돈이 있다면 칼을 살 수 있겠지만 없는 사람은 자기의 겉옷을 팔아서까지라도 이 칼을 준비하라라는 뜻이죠. 이 말씀은 무엇이냐? 그만큼 칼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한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칼은 무엇에 쓰려고 준비하라고 하는가 하는 그런 문제가 제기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우선 이 제자들이 칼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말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겉옷을 팔아서라도 검을 사라고 한 것은 무엇이냐? 그 검을 준비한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는 검을 준비하였고 누구는 검을 준비하지 않았다. 이런 이 말씀은 무엇이냐? 검을 충분히 누구도 준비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의 이 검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우리가 말씀의 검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검은, 칼은 말씀을 뜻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지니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말씀은 바로 우리의 생명이 되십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그 어디에서도 위험을 겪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위험이 닥쳐올 새로운 환경을 경계하도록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주의를 시켜주신 것이죠. 그리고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고 나아가서는 희생할 각오를 하라고 당부한 말씀입니다. 37절, 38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말씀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여기 검이 둘이 있나이다. 여기 검이 둘이 있나이다. 검을 준비하라는 말씀과 함께 자신이 체포될 것을 언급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의 반응은 칼 두 자루를 예수님께 보여주고 계시죠. 그러니까 제자들의 이와 같은 행동은 예수님의 체포에 대해서 칼로서 저항하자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런 의도와는 전혀 다른 그런 생각을 아직까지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정말 예수님이 정말로 누구인지, 그리고 그분이 지금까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말씀과 예수님의 그런 뜻을 언제 깨달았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승천하시고 부활하시고 성령님이 그들에게 내려졌을 때 그들이 성령을 받고 그 성령이 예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셨을 때 이 제자들이 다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끝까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까지 제자들을 끝까지 챙겼습니다. 챙기고 그들에게 말씀을 먹이려고 애를 쓰셨죠. 그러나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채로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참 그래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 예수님께서 선택한 이 12 제자들도 정말 이렇게 말씀을 보면은 답답할 때가 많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은데, 그래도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는구나, 한편으론 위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정말 핵심은 베드로의 배신에 초점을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 핵심 주제 밑에를 다시 보시면 예수님은 베드로의 실패보다 그 후에 회복하고 복음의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에 초점을 맞추셨습니다. 끝까지 베드로를 챙기셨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제자들을 끝까지 말씀으로 양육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이 책임을 오늘날 가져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우리가 말씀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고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을 계속해서 말씀으로 양육하고 그들이 실패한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하더라도 예수께서 끝까지 제자들을 알뜰하게 챙기셨던 그 모습처럼 우리도 그들을 끝까지 사랑으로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격려해주고 또 말씀으로 챙겨주는 그런 우리 모든 장자 가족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자신을 부인할 때에도 또 부인하는 것을 아셨지만 그럼에도 그를 끝까지 사랑하고 말씀으로 그를 양육하려고 하셨다는 그 점이 하나님 놀랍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본받아서 오늘날 계속해서 말씀으로 사람들을 그리고 자녀들을 양육하고 그들을 돌보고 그들을 끝까지 챙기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장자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